반갑습니다. 이제 수능이 30일 정도 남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의 우리의 노력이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어떻게 남은 기간을 마무리 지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맘때쯤이 되면 저는 정말 많은 학생이 지금 이러한 상황에 놓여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한 발짝만 더 디디면 내가 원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을 텐데 그 한 발짝을 디디지 못해서 위태로운 이 상황. 우리가 정말 이 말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문장을 읽을 때는 어휘의 의미를 떠올리면서 읽어라. 단락을 읽을 때는 중심 문장과 주변 문장을 구별하면서 읽어라. 그리고 한 편의 글을 읽고 나서는 글의 주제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 그런데 막상 쉽지가 않죠. 하지만 이게 제일 중요한 일인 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들을 반드시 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것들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셔야 되는 단 한 가지는 문장을 읽는 속도는 매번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의 글이 수십 개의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그 문장들을 읽는 속도가 다 동일하다면 그것은 글을 잘못 읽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오늘은 2020년 6월 모의평가 지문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지문은 상당히 불친절한 지문입니다. 정확하게는 첫 번째 단락과 두 번째 단락이 너무나 불친절하고요. 근데 또 역으로 세 번째 단락은 또 너무 친절해서 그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이 불친절한 것을 세 번째 단락이 보완해주는 형태의 지문이에요. 근데 이 지문을 분명히 세 번째 단락에서 그렇게 힌트를 많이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친구들이 시간을 넉넉하게 줘도 글의 흐름을 못 잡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이 지문을 보면서 아, 이게 우리가 마지막으로 넘어야 할 그런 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바로 세 번째 단락으로 한번 가볼게요. 세 번째 단락이 첫 문장이요. 되게 반가운 단어로 시작을 해요. 이처럼 이렇게요. 우리 글을 읽을 때 표지어가 중요하다는 것은 다 알고 있죠? 이처럼이라는 표지어는 언제 사용하죠? 바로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줄 때 사용을 하죠. 그러니까 이 문장은요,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주는 문장이므로 그 어떤 문장보다 정말 열심히 분석하면서 읽고 이 내용에 해당하는 것들을 기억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열심히 이 문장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이렇게 시작을 하죠. 지배적인 견해였다. 아, 그러니까 이 문장은요, 전통적인 경제학의 견해를 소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은 이 내용이겠네요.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요, 이원적인 접근 방식이 지배적이었다. 이렇게요.
근데요, 이원적이라고 했죠. 그러면 가장 이상적인 건 뭐냐면요. 이원적이라고 했으니 두 개의 요소 혹은 두 개의 원리가 제시되어 있겠구나. 이 생각이 머릿속에서 들어주시는 거고요. 실제로 어떻게 이원적인가를 한번 살펴보면 이 앞에 부분이 통으로 이원적이다라는 것을 꾸며주고 있죠. 그리고 이 부분의 문장 구조를 보자면 금융 안정을, 물가 안정을 이렇게 병렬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이 문장을 다 읽고 나면 머릿속에서 어떻게 정리가 이루어져야 하느냐? 전통적인 경제학은 이원적인 접근 방식이 지배적이었구나. 근데 이원적이라고? 어떻게 이원적이지? 바로 금융 안정을 위해서는 금융감독 정책을 추진했고 물가 안정을 위해서는 통화 정책을 추진했구나. 이렇게 다른 문장들보다 훨씬 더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꼼꼼하게 읽어주셔야 되고 머릿속에서 이 정보를 한번 새기는 작업까지를 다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한 단계를 더 나아간다고 한다면 이게 지금까지의 내용의 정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앞부분에서 지금 우리가 정리한 이 내용이 어떻게 소개되어 있었는지를 머릿속에서 찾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머릿속에 이 내용이 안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상관없어요. 지문을 되돌아가세요. 이 말도 말씀 자주 드리는 건데요. 지문을 꼭 한 방향으로 읽는다라는 생각은 반드시 버리셔야 돼요. 머릿속에 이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면 당연히 앞문장으로 다시 가서 혹은 앞단락으로 다시 가서 이 내용을 머릿속에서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작업이 훨씬 더 중요하겠지요. 그럼 첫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을 한번 가볼까요? 통화정책 그리고 경제 안정이라는 말이 나와요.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을 봤더니요. 금융감독 정책 그리고 금융안정이라는 말이 나오죠. 아, 그러니까 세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은요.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의 내용을 요약해 놓은 것이었네요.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이 상당히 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이 금융감독 정책, 통화정책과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구체화한 것까지를 찾고 기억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과 관련된 것들을 첫 번째 단락, 두 번째 단락에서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금융감독 정책, 금융안정인데요. 이 금융감독 정책으로 무엇을 추구했냐? 바로 미시건전성 정책에 집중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서는 단순히 앞에서처럼 이렇게 1번, 2번으로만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금융감독 정책으로는 미시건전성 정책을 추진했구나. 이것까지.
그럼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미시건전성 정책이 뭔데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 단락을 찾아보면 세 번째 문장에 미시건전성 정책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소개해줘요. 그러면 이 내용까지를 한번 다시 기억하려고 노력해보는 거야. 근데요, 여기서 또 보세요. 이름이 뭐예요? 미시죠. 우리 미시라는 말이 나오면 반대되는 말 뭐 있죠? 거시라는 말이 있죠. 이렇게 단어의 의미를 떠올려주는 거예요. 모든 문장을 다 이렇게 읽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지금 중요한 내용을 찾아가고 있는 과정이니까 이러한 부분은 조금 더 이렇게 꼼꼼하게 읽어주려고 노력을 해달라고요. 그러고 나서 미시건전성 정책의 정의를 한번 볼까요? 바로 개별 금융회사의 건전성에 대한 예방적 규제 성격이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미시라는 말과 어울리는 말이 뭔지 알겠어요? 바로 미시라는 말과 개별 금융회사라는 말이 어울리죠. 이러면 내용도 잘 파악을 한 것이고 기억을 하기도 훨씬 쉬워지겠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럼 얘랑 똑같이 아까 우리 통화정책을 추진한다라고 했죠? 이 통화정책도 구체화된 내용을 첫 번째 단락으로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첫 번째 단락에 보시면 전통적인 통화정책은 정책금리를 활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물가 안정을 위해서는 통화정책을 추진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정책금리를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머릿속에서 내용이 정리되어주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한 가지를 더 가본다면, 그러면 정책금리를 어떻게 활용하는데요? 라고 본다면 과열되었을 때는 인상하죠. 침체되었을 때는 반대, 즉 인하합니다. 이 정도까지는 기억을 해주신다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까지는 나는 기억을 하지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어떤 식으로 정리가 되어 있었는지를 체크해 놓는다 정도로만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이 정도의 내용은 기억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그러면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죠. 우리가 세 번째 단락의 첫 문장을 읽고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에서 핵심이 되는 말이 무엇인지를 다시 되돌아가서 파악을 했어요. 그 내용을 정리해 보면 이 정도입니다. 우리가 두 단락하고도 한 문장을 더 읽은 후에 내용 정리를 해봤더니 이 정도인데 이게 되게 대응이 잘 맞아떨어지는 내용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정도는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식으로 글을 읽어나가는 노력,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독해법들을 배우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독해법들을 머릿속에서 염두에 두면서 읽으셨을 것이고요. 그것에 맞추어서 뭔가 체크를 열심히 해가고 밑줄을 긋고 세모를 그리고 네모를 그리고 열심히 하셨을 텐데 그 모든 작업들은 머릿속에서 내용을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하기 위함이라는 것을 꼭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이 뿔뿔이 흩어져서 해놨던 그 공부를 이제 모아주는 작업을 하는 게 남은 30일 동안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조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다음 문장이에요. 세 번째 단락의 두 번째 문장인데요. 역시 첫 단어가 되게 반갑죠. 그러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라는 말이 사용되었으니 이제 앞의 내용과 반대되는 내용이 나오겠구나. 혹은 앞의 내용에 대한 문제 제기가 이루어지겠구나, 이 생각이 드실 거예요. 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 앞의 내용은 배경이고요. 기존의 접근 방식에 대한 자성이 일어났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 머릿속에 기존의 접근 방식이 뭐였지? 예, 이게 먼저 떠오르셔야 된다고요. 기존의 접근 방식으로 가장 큰 내용은 바로 이원적 접근 방식이었죠. 이것에 대해서 반론을 펼치는 게 맞는지 한번 볼까요? 그러고 나서 세 번째 문장, 네 번째 문장을 봤더니 이 당시로 시작을 하고 있고요. 또한이라고 되어 있으니 세 번째 문장과 네 번째 문장은 병렬이고요. 바로 이 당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죠. 즉 무슨 말이냐? 확산되면서 자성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해줬죠. 이 앞의 내용에 대한 구체화네요. 오늘은 이 앞의 내용을 조금 넘어가도록 할게요. 우리는 기존의 접근 방식에 대한 자성이 일어났다. 얘가 메인 정보이므로 이 내용을 위주로 한번 살펴볼 거예요. 다섯 번째 문장이 또 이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정말 친절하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첫 번째, 두 번째 단락이 좀 못됐다 보니 세 번째 단락의 각 문장을 우리가 이 문장의 내용을 파악하기 쉽도록 이렇게 계속 힌트를 주고 있어요. 기존의 정책으로는 안 된다 이런 건 거죠. 그러니까 기존의 정책이 뭐라고요? 우리 앞에서 정리했던 이 내용들이요. 이 내용들이랑 엮어주면서 이 문장들을 계속 읽어줘야 되겠죠. 조금 더 볼게요. 역시 이제 이 문장 너무나 중요한 문장이니까 문장 구조 한번 분석해 볼까요? 기존의 정책으로는 금융 안정을 확보할 수 없습니다. 1번이죠. 경제 안정을 위해서는 물가 안정뿐만 아니라 금융 안정도 필수적인 요건입니다. 이게 2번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두 가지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해 주셔야 되는 거야. 다음 문장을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문장을 열심히 읽고 열심히 생각해 주시고 만약에 기억이 안 난다면 앞으로 돌아가시는 작업까지를 다 진행해 주셔야 되겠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문을 되돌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 문장을 오래 읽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중요하지 않은 문장을 오래 읽고 있는 것은 두려워해야 할 일이 맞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문장을 이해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그 문장을 열심히 읽는 것은 절대 나쁜 일이 아닙니다. 너무나 당연하고 반드시 해야 할 일에 해당하겠죠. 처음에 드렸던 말씀입니다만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가 단 한 가지 남은 30일 동안 연습해야 되는 게 있다면 바로 문장을 읽는 속도를 다 달리 해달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문장, 가장 중요한 내용을 찾기 위해서 어떤 문장을 우리가 열심히 읽어야 하는가, 그 문장의 의미를 어떻게 파악해야 하는가, 이것에 대한 연습을 해주세요. 똑같은 말 계속 반복이라서 지겨울 수 있는데요. 그동안 여러분들 노력 많이 하셨습니다. 분명히 어떤 문장이 중심 문장이고 글의 구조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론들을 배웠을 거예요. 근데 그 방법론이 체화되었느냐 체화되지 않았느냐라는 것은 바로 각 문장을 읽는 속도가 동일하냐 다르냐, 한 단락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이 무엇인지를 찾아낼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남은 30일 동안에는 무엇인가를 새롭게 하려고 하지 말고 니네들이 글을 읽으면서요, 어떤 문장을 내가 열심히 읽었어야 할까? 어떤 문장을 신경 써야 할까? 이거를 왜 신경 썼어야 할까라는 것을 조금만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동안 니네들이 배웠던, 아직은 체화되지 않았던 그 개념들이 어느 순간 완전하게 내 것이 될 거예요. 그것들이 나한테 완전히 흡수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성적은 어제와 오늘이 완전 달라지게 될 겁니다. 우리 모든 일은 마무리를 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이야기를 하죠. 저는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남은 30일, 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몰라 이러지 마시고, 이제 30일밖에 안 남았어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애달아 하다가 어영부영 보내지 마시고, 그동안 우리가 공부했던 우리 스스로를 믿고요, 우리의 노력을 믿고 마무리 잘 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